네, 특히 우리 Wild Bird는 우리 다이브들 앞에서 처음 들려드린 노래인데 저희들도 부르다 보니까 뭔가 노래에 더 이입하기 쉬웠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다이브 재밌게 즐기고 있어요?
네!
그렇다면 정말 다행입니다.
네, 저희도 너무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는데요. 오늘 다들 하고 싶은 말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누구부터 할래요? 리즈레이.
리즈?
리즈.
네.
진짜.
네, 벌써 콘서트 이틀 차가 밝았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3일 공연한다고 했을 때 와, 3일을 할 수 있을까 싶었는데 다이브는 3일이 더 좋으세요? 이틀이 더 좋으세요?
3일이요!
3일, 야, 압도적으로 3일이다.
아무래도 3일이 더 좋으시겠죠? 저희를 더 많이 볼 수 있으니까.
네!
그러면 오늘 무대가 아직 안 끝났거든요. 우리 다이브에 응원이 더 필요해요. 저희가 내일까지 힘내야 돼가지고 다이브 응원이 더 필요한데 앞으로도 이따가도 더 응원 많이 해주시고 잘 놀아주시고 그리고 오늘 다이브 덕분에 정말 재밌게 무사히 콘서트를 마칠 수 있는 것 같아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번 무대를 준비하면서 되게 멋있는 저희의 모습들을 보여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좀 멋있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다이브가 만족한다면 저희도 언제나 만족입니다. 저희는 열심히 힘들 테니까 다이브는 열심히 즐겨주세요. 내일 만나요. 저희 안녕. 사랑해.
다이브 우리 콘서트 재밌게 잘 봤나요?
네!
제가 오늘을 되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콘서트 날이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오늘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또 오늘이 저의 또 소중한 한 편의 추억으로 제 기억 속에 영원히 간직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다이브들이 너무너무 응원을 열심히 해줘가지고 인이어를 뚫고 응원 소리가 저에게 들렸어요. 그래서 더 힘내서 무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또 우리가 무대는 저희끼리 하는 게 무대가 아닌 것 같아요. 다이브랑 우리가 같이 즐길 수 있는 게 저희만의 무대인 것 같아서 다이브 언제나 제 옆에 있어주세요. 사랑해요.
다이브!
네, 오늘 공연 다들 너무 즐겁게 봐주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눈빛에서 다 봤어요. 그 즐거움과 행복을. 저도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저는 이상하게 요번에 제주에서 3일 공연을 한다고 하니까 저희가 처음 제주에서 공연할 수 있게 되었던 때가 굉장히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굉장히 상징적인 곳이기도 하고 저도 언젠가 이곳에서 공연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았기 때문에 이번에 특히 3일이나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에게도 너무 뜻깊은 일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제가 뭐 3일이 있다고 해서 뭐 내일을 생각하고 막 이렇게 막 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지금 내일이 남아있던 사실이 지금 약간 걱정됐거든요. <laughs> 지금 여러분들이 너무 잘해줘가지고 지금 너무 오버했어요. 오늘 약간 <laughs> 너무 신나가지고 막 내일이 있는데 막 생각도 안 하고 다 쏟아버려서 어떡해요? 책임져.
네.
책임지라고! 네, 여러분 덕분에 너무 신나서 너무 행복하게 했다는 말을 하고 싶었어요. 언제나 저에게 너무 좋은 추억을 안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이브! 오늘 무대 재밌었어요?
네!
네, 저도 오늘 우리 2일차 다이브 덕분에 오늘 하루 공연과 무대가 너무너무 재미있었는데요. 사실 저도 언니랑 마찬가지로 3일을 처음 한다고 했을 때 뭔가 체력적인 부분도 생각하게 되고 그랬는데 막상 하다 보니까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다이브들이 현장에서 저희들이랑 너무 잘 즐겨주니까 그런 게 생각이 안 나고 그냥 이 시간에 오로지 저도 집중할 수 있게 다른 누구도 아닌 우리 다이브가 저를 도와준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한다고 꼭 말해주고 싶었어요. 사랑해. 그래서 오늘 저희끼리만 비밀인데 우리 이틀차 다이브가 너무 잘 즐겨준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도 꼭 우리 콘서트가 있다면 우리 이 멤버 그대로 또 다시 놀러와줬으면 좋겠고, 오늘 토요일인데 이제 남은 저녁 또 우리 다이브만의 시간으로 오롯이 행복한 저녁, 행복한 밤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들의 기억을 안고서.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항상 응원해줘서 고마워.
다이브, 저는요 오늘 두 번째 날 오시는 다이브를 위해 특별히 이 머리를 했는데요. <laughs> 사실 저희 이번 노래랑 의상이랑 다 멋있는 컨셉이 많아서 좀 안 올리면 어쩌지 하면서 다이브만을 위해서 한 거거든요. 어때요? 좋았어요?
네!
그럼 너무너무 다행이고 또 이제 콘서트 전날에 여기서 리허설을 하면서 되게 무대가 크게 느껴지고 마음이 뭔가 허전한 거예요. 그래서 아, 콘서트 당일엔 어떨까 싶었는데 정말 다이브가 있어야 완성된다는 걸 다시금 느꼈던 것 같아요. 다이브가 이렇게 꽉 찬 모습으로 있어야 우리의 콘서트가 정말 하나의 그림으로 완성되는구나, 이렇게 하나의 추억으로 남는구나 싶어서 오늘 너무너무 와주신 다이브 여러분들에게 감사하고, 저는 왠지 모르게 왜 이러지? 약간 토로꽃 할 때마다 제일 뭔가 벅차는 것 같아요. 다이브를 가까이서 볼 수 있어서 그런지 다이브가 항상 정말 저희를 정말 좋아하는, 사랑하는 눈으로 바라봐주기 때문에 다이브를 가까이서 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저희 이제 아직 곡이 남았으니까 남은 곡들도 재밌게 즐겨봅시다. 감사합니다.
네, 다이브 벌써 2일차가 끝나가고 있어요, 여러분. 너무 아쉽죠?
네!
그래도 어제에 이어서 오늘 공연도 무사히 멤버들도 다치지 않고 끝나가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안심이 되고요. 저도 아까 가을 언니가 말한 것처럼 토로꽃 할 때 다이브의 얼굴을 진짜 한 분 한 분 이렇게 쳐다봤거든요. 근데 너무 다이브가 저희를 사랑해주시는 마음이 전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다이브는 언제 어디에 있든 진짜 내 마음속에 있구나. 그리고 다이브 마음속에도 저희 6명이 다 같이 있구나. 그런 걸 느낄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고요. 다이브가 그냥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항상 고맙고 오늘도 즐거웠어요, 다이브?
네!
그러면 됐어요. <laughs> 진짜 아까 또 아니다. <laughs> 우리 마지막 곡들도 함께 즐기고 조심히 집으로 돌아가요. 고마워요, 다이브.
자, 그럼 오늘 이 순간을 기억하기 위해서 다이브와 단체 사진 한번 찍어볼까요?
Come on, camera, come on.
Come on.